안녕하세요. 이천박입니다. 오늘은 해오게 업데이트돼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보물 해제 행가의 주주가 나왔습니다. 기드저 시즌사 파인애플 섬이 출시되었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망고맛 쿠키, 신쿠키, 신규 쿠키입니다. 스킨은 오늘 아도다운 열대섬의 망고맛 쿠키입니다. 슈퍼 에피 같은데 오렌지맛 쿠키 예쁘지 않나요? 귀엽기도 합니다. 한여름 태양의 핸디 오렌지맛 쿠키. 군지상화를 보겠습니다. 베어스 조절 오렌지맛 쿠키. 게임 시작할 때 오렌지 공 세 개를 두고 시작하도록 변경. 오렌지 꽃제이가 공중에도 행선대도 변경. 마법사타 능력으로 스파이크 활동을 질주 자연세기를 강화하였습니다. 피크초코 쿠키. 하트 건전지제가 공중에도 행선대도 변경. 하트레이저가 장애물을 타겟팅하지 않고 정해진 위치를 타겟팅하도록 변경하였습니다. 마커맛 쿠키. 처음 변신에서 마커제의 개수가 다르게 해소되던 문제를 수정하였습니다. 에어이어 도넛, 라임맛 쿠키, 낫또끼맛 쿠키 변신할 때 호또가 빠르게 전류하는 문제를 수정하였습니다. 피크캔디, 회색의 캔디제이가 구멍에 빠지, 빠지지 않도록 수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목하세요. 풀 헤로인용 레전더리 펫이 베어스를 조정했다고 합니다. 버프가 된 거죠. 연년 마토 중에 하늘에서 떨어지는 장애물을 다시 부술 수 있도록 수정. 푸드 저처제가 이후 저처 호소하던 문제를 수정하였습니다. 부하는 작은 시간 동안 점프를 많이 할 수 있도록 수정하였습니다. 기드가역 기능 추가. 기운이 이거는 한번 보시고, 호다제도 측보. 이벤트 기간 동안 기드 탐험하기 모두 지역에서 대성공 확률이 두 배 적용됩니다. 이벤트 기간 중 취득하는 탐험 보상에만 이 배, 두 배 환율이 적용되면 이벤트 기간 중 시작됐더라도 기간 종료 후 취득하는 탐험 보상에는 두 배 환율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하 논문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업데이트 했고요. 한번 스킨 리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킨 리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크초코 쿠키. 피크초코야 어딨니? 여기 있네. 피크초코에다 연자. 피크초코 피크캔디겠죠? 음, 본문을 아무 본문이나 뜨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킨 제목을 맞춰줘야지. 스킨은 개구개구 무보탄 피카츄 코키입니다. 그리고 능력은 너블 피크 제일 점수 이백오십 점 추가. 그 이후는 없네요. 우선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건너는 바다야. 역시 대부의 배, 대부의 따임 같습니다. 오, 저거 봐. 오, 변했네요. 오, 대박. 어, 이거 실화냐, 진짜. 다시 보세요. 이거 장난 아닙니다. 역시 대부는 역시 옛날. 얘 하는 맛이 이렇게 끝. 여기까지. 보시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일 주년 맞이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의 관심과 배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고, 조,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 이만 뿅.